<laughs> 지민이는 얘기하지 마.
호흡 많이 하고 집중하고 가. 집중하면서.
13년도에 시작했더니 12년 된 거야?
24살에 시작했대.
안 세, 이제.
천천히 집중. 천천히 집중.
다 왔다. 나이스.
12년 그게 아니라 10년 했으면 많이 했구나.
서진아 잠깐만. 네, 선등자들 있어서. 서진아 그 좀 이렇게 여기 고정킥 보여? 조금만 내려줄게. 오른쪽에 고정킥 니 거. 그거 빼고 니 몸자를 걸어. 빼고 몸자를 걸어. 자이를. 자이를. 걸었어? 잠깐만 옆에 선등자들 다 올라가고 내릴게.
그 왼쪽 거 잡는 거 이거요? 그거 잡고 아까 거기
아니면 조금 내려와가지고 또 오른쪽 픽에 걸어 따고. 그러면 내릴 수 있을 것 같아.
너 용량.
그거 오른쪽에.
왜냐면 나보다 1년 늦게 시작했어.
똑같이 그렇게 해봐.
나 코로나 사줄 때.
됐어?
근데 바위는
잠깐만, 오른쪽 자리 잡고 내려와. 왼쪽에 선등대 있어가지고 자리 잡고 내려와. 천천히 조금만 더 내려오면 돼.
13분 거야?
2년 걸렸더라고.
오케이,
죄송합니다.
맞아. 왼발 하나. 아니야. 하나만 올려.
내가 딱
똑바로 해, 똑바로.
기분형 할 때가 캔디가 딱
아, 또 내가
저기 선등자들 때문에.
내가 만약에 손가락
아 잠깐만, 천천히 자리.
왜 나 얼마나
일로 와. 다시.
맛있어.
나왔다.
누나가 만든 걸 했으니 여한이 없습니다.
어? 진짜? 넘어가셨어?
여한이 없습니다.
오늘 안 왔으면 어쩔 뻔했어.
그게 좀 불안하지. 킥을 못 걸어서.
일단 지고 저기 넘어가면
자세가 안 나오지? 한 번만 더 해봐.
하루밖에 안 붙어봤잖아.
아니, 안 잡아서 그냥 일단 한 번 하려고.
나는 게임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야.
아니면 회사에서
오른쪽 그 초크 많은데 오른발이야?
안 들어가.
아니 오른쪽 아예. 오른쪽 밑으로.
그러면
그리고 넘어가요.
완등의 시간이 없어.
여기가요?
근데 그러니까 마지막에 한 시간 하고.
생각보다 불편하지?
눈물이 날 것 같아요. 등반이 안 돼, 이제. 등반이 안 돼요, 이제는.
눈물이 안 나도
안 아파. 아니야.
어려워하는
끝나고 나면 저가 뭐
힘들어.
무리 안 한다고 내가 그때 많이 안
새내기 같은
그대로
무서워. 됐어 이제.
아, 허니문 해보자.
안 돼, 안 돼.
허니문. 나 허니문 한번 얘기해줘.
아, 좀 덜 섰나 싶었는데 가네.
야, 우리 상황 그 허니문 사람 못 살았어.
왼쪽에 깨진 돌 같이 생긴 거 있지? 그 왼손으로 아니 위로 위로 위로.
그런데 나는 했다.
정확히 했지.
아니야, 허니문 했잖아.
왼손에 깨진 돌 저 위에. 아 위에. 아 밑에 세모 왼쪽으로 하면 왼손 이렇게 걸려.
그냥 이렇게 따라가면 되는 거죠?
대각선 잡고 그다음에 왼손 잡고 그다음 오른손 튀어나오고 오른손 잡고
아, 진짜 왜 이래요?
그다음에 발 정리하고 언더로 그러니까 언더로 잡고 오른손
형님,
걸려서 아 넘어간다. 딱 잡으면 들썩거리고 들썩거려요? 팔
너도 저번 주에 깼잖아. 우리 까먹은 거야? 두 손이 너무 짧은 거 아니야?
하나는 내 거, 하나는
왜냐, 깨면 그 위에 또 있고.
그 친구 넘어가는 거 보고 가야지.
내가 천천히 깨는 거야.
자.
회사랑 마지막에
깨자마자 바로 아 이제 원골 해야 되는데.
다른 날
아니
한데.
새로운 거면 올 거야.
이제 3개 남았어. 한 잔에 3개 남았어.
조비를 가서 조비를 가서 예를 들어서 청산할 거야 이러면 이제 오빠가 걸어줬다? 고라니도 다 걸어줬다 물바위여도 허니문은 안 걸어줘.
열심히 치고
진 빼거든. 진 빼거든.
사장님
지가 또 강연을 해야 되는 게 있거든.
여기 아니 왼쪽 잡아야 돼. 오른손 봐야 돼.
그래서 내가 퀵에 이렇게 주렁주렁 매달고 그냥 받아야겠다 이러고 있는데
아, 이게 오른손이야? 어. 걸고 왼손 왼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잡고 있어.
이게 안 됐다. 어느 세월이 가니.
너무 아름다운데.
그 뒤 바로 내려가.
걸어주겠다고.
아래로. 이거?
멋있다.
아, 이거.
근데
아, 이거 발 때문에.
안 나오니까 자기 하는 거 보라고.
네. 왼발 살짝 벌리고. 이제 왼손 엉덩. 왼손 엉덩. 어. 그렇지. 나 오른쪽 나가야 돼. 돌아 돌려면.
약간 이런 느낌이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어. 이렇게 가고 나 한 번 봐.
반응이
어, 이렇게 하고 나 한 번.
뭐야? 어, 나 대장. 어?
어.
대장. 뭐야?
니바 하고 이거야 이거.
멀리 가야 돼.
오, 로데오 킥을.
예, 어, 아빠 이거 추락을 많이 했잖아.
왼발잡이가 거지 같아서.
전에 봤던 사람들이
제가요? 제가 로데오 킥을 했다고? 나도 봤어. 언제 했지?
거짓말이야.
무슨 가셔가지고
거짓말이야. 거짓말쟁이. 언제 했어?
엄청 있었는데.
거짓말쟁이. 분위기가 순수해.
진짜.
나
나 떨어진 거 봤잖아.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
안 털리고 괜찮아?
로데오 킥은 할 줄 알아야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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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할 것 같은데. 아, 나
진짜 너무 많이.
맞아.
어차피
이거 걸어야 돼.
이거 빡세다. 어디 넘어가는지 재고 너 여기가 날 잡아줬잖아. 너 없잖아.
아, 근데 이게 발 정리가 다시 발 정리가.
하고 내려오시면
그러면 이상해. 너가 너무